우리가 당초 이렇게 처음에 모여서부터 할 적에 순수 아마추어, 그러니까 과거에 뭐 음악 교육을 받아보지 않은 순수 아마추어들끼리 그야말로 음악을 좋아하는 동호인들끼리 모여서 이게 결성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팀에는 한 30여 명 있지만은 여기는 과거에 무슨 전공한 사람이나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부 실제로 악보조차도 읽지 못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우리 함께 하면서 그동안에 이제 실력이 연마가 돼서 지금 상당 수준에 올라가 있지만은, 목적 자체가 이렇게 순수하게 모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지향하는 바는 이게 우리만 이게 즐겁자고 하는 것은 사실 아니고, 이 합창을 통해서 주위의 이웃이라든가 어려운 분들을 좀 찾아다니면서 희망과 용기를 좀 불어넣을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갖자. 이런 좀 어떻게 보면 숭고하다는 그런 취지를 우리가 가지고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런 활동도 좀 있었고요. 노인복지관 같은 데서도 우리가 이제 행사도 했고, 병원 같은 데 찾아다니면서 했고, 제일 지금 인상에 남는 거는 강남구 거기가 내곡동에 보면은 어린이 전문 병원이 있습니다. 서울시 시립. 거기에 우리가 가서 합창을 했는데요. 상당히 우리가 참 가서 감동을 받고 돌아왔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그 어려운 어린이들이 많아요. 부모 전부 없고, 그 다음에 오지가지 갈 데 없이 이렇게 버려진 어린이들도 많고, 병마에 시달리고 있는 어린이들도 많은데, 그 가운데 우리가 가서 합창을 들려줬을 때 그렇게 좋아하고 아주 심지어는 우리 못 가게 막 그냥 말리는 그런 애들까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히려 감동을 받고 그렇게 아주 뭉클하게 돌아온 적이 있습니다. 이런 활동 같이 우리가 좀 앞으로 이런 사회적인 이런 문제에 좀 우리가 심혈을 많이 기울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전국 대회라든가 이런 데 많이 출전도 해가지고 좋은 성적도 거뒀고요. 그 다음에 KBS 전국 하모니에 나가서 거기서도 우리가 이제 본선까지 올라가가지고 화면에 많이 이제 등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국립극장이라든가 예술의 전당, 심지어는 오페라 그 토스카에도 우리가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해서 지금 대외적으로 우리가 홍보 겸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은 하여튼 즐겁게 그렇게 하고 있고, 여기 참가하는 우리 지금 단원들이 대부분 70대 전후반입니다. 평균 연령대가 한 70 정도 되니까 상당히 이렇게 노쇠하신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젊은 마음을 가지고 노래를 하다 보니까 건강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개인적 즐거움도 이제 누려가면서 이렇게 지금 단합된 모습으로 하고 있습니다.
35년 동안 근무한 대학을 정년퇴직했거든요. 근데 지인이 그 합창하는 게 어떻겠냐 해서 권해서 제가 들어왔는데 아주 별도의 그 다른 세상을 겪는 그런 기분, 늘 행복하고 늘 즐겁습니다. 반주자가 저희들한테 제공해준 그 음원이 있는데 그거를 자나깨나 듣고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합창단에 많이 있어가지고 그 친구들 소개로 들어왔는데, 일단은 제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좀 더 이 합창을 통해서 제가 좀 나중에 좀 뭐 좋은 일도 할 수 있고 또 내 인생을 좀 더 재밌게 행복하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와서 이제 들어오게 됐습니다. 앞으로 좀 더 이제 이 합창을 통해서 제 생각으로는 좀 어려운 사람들, 뭐 힘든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한테 좀 희망과 용기를 주고 그리고 좀 봉사활동 이런 계통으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원래가 내가 교회에서 지금 성가대 한 30년 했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 그 있는 단원이 우연히 내가 저 그 강남 구청역에서 만나가지고서 아, 서영이 꼭 참 있어야 할 그 합창단 있다고 꼭 오시라고. 그래서 이제 그 노년 합창단 위치도 모르는데 우리 집사람한테 물어보니까 너무 잘 아는 그 관장님하고 우리 집사람하고 그래서 이제 그 차에 가가지고서 바로 그냥 나 입단을 했죠. 합창단 전부 다 목소리가 젊은 사람들이고 또 그 사고방식들이 전부 다 젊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시니어라 말은 시니어인데 우리는 시니어가 아니에요. 그리고 걸음걸이도 절대 우리 그 지휘자가 그냥 노인들 같은 못 걷게 해요. 젊은 사람 같은 탁탁탁 절대 걷고, 또 우리가 이 노래할 때는 정말 참 자기 어떤 그 혼신의 힘 다 들여가지고서 고운 목소리로 하려고 노력을 해주고 씩씩하게 우렁찬 목소리로 겁니다.